있어요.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어요. 2차원 독감에 걸렸던 특경대 대원들 대부분이 회복됐거든요. 게다가 최민호 경감님이 보내준 지원 병력도 있고요. 이 정도 병력이면 방어선을 사수할 수 있을 거예요. 게다가 그들 모두 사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더군요. 자기 대장님을 다치게 한 놈들을 용서하지 않겠다면서 말이에요. 하지만 이제 막 회복한 대원들이 전선에 투입되는 건 좀 불안하네요. 그러니 당신이 같이 나가주면 좋겠어요. 이 길로 출동해서 오염된 시가지와 차원 간섭 발생지의 방어선을 사수해주세요. 무사히 돌아와야 해요. 반가워. 같이 못 싸워드려서 미안해요. 나한테도 전투 능력이 있었더라면.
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자, 요원님, 어서 갑시다. 대장님께 부상을 입힌 놈들을 모두 날려버리겠습니다. 특경대 돌격! 적을 섬멸한다!
약발 좀 받아볼까?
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.
내 몸! 약발 좀 받아볼까?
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.
허리가... 이건 또 뭐야?
그래, 이 맛이야.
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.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 냄새가 향기롭습니다.
저건 또 뭐야?
냄새가 향기롭습니다.
잡았다, 연놈!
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
잡았다, 연놈! 약발 좀 받아볼까?
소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.
어따, 내 몸?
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.
그래, 이 맛이야.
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.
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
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자, 요원님, 특경대 돌격! 적을 섬멸한다!
그래, 이 맛이야.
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.
저건 또 뭐야?
약발 좀 받아볼까?
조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.
버텨라, 내 몸!
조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.
허리가. 약발 좀 받아볼까? 잡았다!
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
잡았다!
앞장서시지 말입니다.
그래, 이 맛이야.
앞장서시지 말입니다.
저건 또 뭐야? 잡았다, 연어!
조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.
가보자고! 허리가.
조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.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 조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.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
약발 좀 받아볼까?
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.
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쓸모없는 클로저라. 오, 어메이징! 놀라운 대승이에요. 차원종의 대부대를 경멸했군요.
아, 다 특경대 대원들의 후방 지원 덕분이야.
그래요. 그들이 이렇게 잘 싸워주다니 솔직히 놀랐어요. 송은이 대장님은 생각보다 부하들에게 많은 존경을 받고 계신 것 같네요.
아닙니다. 저희는 캐롤 요원님 때문에 열심히 싸운 겁니다.
어우, 당신은 저번에 독감에 걸렸던 특경대 대원이군요. 근데 그게 무슨 말이죠? 저 때문에 열심히 싸웠다니요?
캐롤 요원님은 독감에 걸린 저희를 지극히 간호해 주셨습니다. 예쁘고 자상하시고 최고입니다. 대장님은 아무래도 좋습니다. 캐롤 요원님, 부디 앞으로도 저희를 잘 보살펴 주십시오.
아, 이놈들 웬일로 열심히 일한다 싶었더니만 그랬단 말이지.
대장님! 다쳐서 입원해 계셨던 거 아니었습니까?
그까짓 상처 따위 다 나은 지 오래야. 그보다 뭐가 어쩌고 어째? 이놈들 이번 작전만 끝나면 완전군장으로 연병장 돌릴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.
아! 캐롤 요원님 도와주십시오.
저도 어쩔 수 없네요. 그 대신에 탈수 증상이 생기면 절 찾아와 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반드시 탈수 증상을 일으키고 오겠습니다.
뭐? 이놈들이 정말... 어휴, 내가 이놈들 때문에 정말 못 산다니까.
그럼 저는 이만 작전 지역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송은이 대장님, 무사히 완쾌되신 걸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싸우겠습니다. 충성!
어이구, 그래. 너희도 다 나아서 다행이야. 앞으로는 내 허락 없이 쓰러지지 말라고.
<laughs> 역시 부하에게 존경을 받고 계신 건 맞네요. 앞으로도 특경대의 활약을 기대해봐야겠어요. 치료해줄게요. 당신의 몸과